이번엔 이것도 동파이프 커터인데요. 그러니까 밴딩기하고는 다르게 이건 커터입니다. 잘라내는 건데 3mm 이하의 작은, 그러니까 모세관이라고 그러죠. 아주 얇은 동관을 자르는 커터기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커터기는 이 날이 생명인데 상당히 견고하게, 그리고 이제 커팅이 잘 되도록 최적의 각도로 이렇게 날이 갈려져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크게 어려움 없이 사용하시기 편리할 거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냉동 설비 작업을 하시다 보면 모세관을 자를 일이 자주 있어요. 이제 그 작업용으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길이는 139mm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폭은 54mm니까 주머니에 넣고서 혹은 작업 지갑에 넣고서 다니면서 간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AS 기간은 1년이고요. 저희한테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AS 기간에 상관없이 저희가 최대한 지원을 해드립니다. 믿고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